얇은 책에서 키스로 약을 먹이는 건 상호동의에도 위법인가? 끊지 않으면 제가 죽어. 윤곽이 그려진 것 같기는 하거든요. 카드랑 똑같습니다. 약보기를 듀얼의 정령 보듯이 해라.
자, 여러분 아까 이와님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약에 대해서 최대한 간단하고 알기 쉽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두 가지가 있는데 이와님 뭐 생각나는 게 좀 있으세요?
코로나 시절엔 덕질과 술이었다.
덕질과 술. 음. 요즘은요?
끊지 않으면 제가 죽어요. <laughs> 아, 먹는 약 보셨잖아요. 이거 이거 큰일 나요.
<clears throat>
지금 카페인도 끊었어요, 선생님 저.
아, 잘하셨습니다. 잘. 아, 그러니까 혹시 걱정돼가지고, 아, 계속 드신다고 하면 나중에 아, 뒤에서 좀 봅시다 하려 그랬죠.
아, <laughs>
아, 잘하셨습니다. 예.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두 가지. 일단 물이 있어야겠죠. 물. 그리고 빛이 있어야 됩니다. 약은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취약. 자, 약이 일단 습기에 굉장히 약합니다.
아하. <laughs> 짤방 왜 이래?
<laughs> 그 약간의 습도 때문에 그 모양이 변해버리면 계획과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실망을 하고 계시죠.
아, 아, 그러네요.
예. 그쵸. 그래가지고 지금 예, 그쵸.
완벽한 알약이었을 텐데 분명.
막 땀 흘리는 거 봐요. 지금 막, 어, 막, 막 몇 년에 걸친 계획이 지금 완전 무너진 그런 듯한 얼굴이죠.
아, 그러게요. 뭔가 빨간 걸 탈 것 같은. <laughs>
<laughs> 뭐, 뭐 커다란 것 좀 떨어뜨리고 그럴 것 같은데, 예.
예, 분위기가 좀 무섭네요. 역시 약물이 이렇게 물에 닿는 게 제일 위험하네요.
그쵸, 예. 예. 두 번째, 아까 빛을 말씀드렸는데, 빛 같은 경우 직사광선이 특히 이제 굉장히 약들이 반응을 잘해요.
저런 약들 같은 경우는 화이트로 해서 빛 잘 안 들어가게 해놓지 않나요?
맞습니다. 빛을 차광해주는 좀 불투명한 그런 재질로 만드는 경우가 많고요.
약은 물하고 빛에 약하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보관해야 되는지는 윤곽이 그려진 것 같기는 하거든요.
네.
자, 우리 방 시청자들 지금 채팅에 올라온 것처럼 카드랑 똑같습니다. 우리 카드 보관할 때 제습제 넣고, 그죠? 그 다음에 빛, 빛 오래 보면은 빛바래잖아요? 카드랑, 그래서 우리가 꼭 카드 케이스 시커먼 거 쓰고 가죽으로 된 거 쓰고 유브이 차단 필름 쓰는 사람까지 있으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약보기를 듀얼의 정령 보듯이 해라, 얘들 알았지?
그렇게 해라. 그만큼 신경을 써주시면은 걱정할 일이 없다.
보관법이 쉽네요.
쉽죠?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예. 반응이 약한 약들, 대표적인 약이 하나 있는데, 자, 이거 어떤 약일까요, 선생님?
사실 채팅에서 이미 나온 것 같긴 해요.
어, 뭐라고 나오셨죠?
니트로글리세린이라고.
맞습니다. 니트로글리세린. 아, 역시 고품격. 아, 진짜 제가 모르는 게 없다니까.
역시 우리 손놈들.
아.
어휴, 다들 오늘 나랑 똑같이 환자들이어가지고 저거 저거 어쩜 좋아.
<laughs> 아, 이게 그 생활의 경험에서 나온 거였구나, 이게.
다 그런 게 아닌가. 아유, 내가 건강하라 그랬잖아, 얘들아.
음. <laughs> 그럼 이제 약 보관법 같은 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약 선물에 관해서 이제 얘기를 드릴 건데, 어, 이와님은 선물 같은 거 많이 받으시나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많이 주시고, 근데 이제 쓸데없는 거.
화끈한 거? 뭐 좁은 곳에 뭐 액체를 넣은 다음에, 예, 좀 화끈해지는.
그죠. 화염병도 받고.
첫 번째는 제가 변질되면 위험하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이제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배송 도중에 약 같은 게 변질될 수 있으니까 약을 선물해 주시는 거는 권장드리기가 조금 힘듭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와님 같은 경우에 드시는 약들 있잖아요. 약이라는 게 사실 상호작용 같은 게 굉장히 무서운 게 많아요. 이게
시청자분이 이제 제가 이제 수면을 잘 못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많으니까 포장된 약을 선물로 한번 주신 적이 있는데 제가 지금 먹는 약이랑 먹었을 때 어떤 작용이 되는지 전혀 모르겠어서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 예. 맞아요. 잘하셨어요. 이게 두 번째 문제가 그래 부작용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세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닌데요. 이건 뭐 사소한 거긴 한데 분이 <laughs>
사, 사소요? <laughs> 전혀 사소하지 않은데요?
아유, 아, 이건 뭐 보내신 분 잘못이니까 뭐 이 정도는 생각하고 하셔야죠.
잠깐만. <laughs>
그런
그럼 이건 나중에 꽉변님에게 <laughs> 전달하면 되겠다.
네. 토스 네. 예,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아니 그래가지고 제목이 지금 품위있게 약 선물하는 방법인데 지금 뭐 안 된다 안 된다 얘기만 하고 품위있게 약을 선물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치즈를 쏘시면 됩니다.
아하!
그렇죠.
와, 명답이다.
명쾌하죠. 명답이죠. 명쾌하죠.
이거구나.
그렇죠. 아, 우리 뭐 뭐 우리 에이조시, 뭐 우리 이화, 아 너무너무 고생 많고 아파 보이는데 아 이 치즈 받고 약국 가가지고 약 사 먹어 해주시면은 너무 품이 있죠.
오. 오.
진짜. 아,
맞네.
맞죠, 맞죠.
야.
약을 사 먹어라 얘기하면서 돈 해주시면 뭐 그거 갖고 딴 거 하실 거예요? 갑자기 뭐 카드팩 사실 거예요?
야. 약 사 먹어야죠.
그죠, 그쵸?
그쵸.
좋습니다. 간단하게 설명 다 드렸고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자, 아까 저희 방에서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어서 말하지 않고 넘겼는데, 예.
네. 어, 네네. 예. 네네.
얇은 책에서 키스로 약을 먹이는 건 상호동의에도 위법인가?
근데 상호 동의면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 아 근데 그, 그 얇은 책 무슨 책을 보셨는지 저도 좀 궁금해가지고 나중에 개인적으로 좀 뭐 좋다 싶으면 연락을 좀 주시면은 예, 저도 한번 보고 나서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드리기 전에 나도 좀 줘.
아, <laughs> 좋은 건 같이 봐야지.
<laughs> 그럼 그럼 공유해주고 가라.
그럼 그럼 좋습니다.
<laughs> 저와 함께하는 반려 부작용 소개 시간이 있겠습니다. 이제 식욕 감소와 체중 감소입니다. 반려 부작용이 하나만 있으면 좀 심심하거든요. 반려 부작용은 원래 하나만 오면 좀 심심해요.
예. 그 강아지 기를 때 혼자 기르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쵸. 강아지, 강아지.
어, 막 그 두 마리 이상 같이 길러야 좀 자기들끼리 놀고.
예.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부작용이 이제 구강 건조를 만들어요.
더블 두 배 이벤트.
두 배 이벤트. 저는 세 번째가 그거예요.
네.
빈맥. 여러분들은 꼭 약을 복용하게 됐다면 반려 부작용이 어떤 게 있는지 스스로를 잘 살펴보는 거를 저는 좀 추천합니다.
맞아요. 특히 반려약 같은 거 먹을 경우에 부작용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힘든데 이게 약 때문에 힘든 건지 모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드시고 나서 뭔가 아, 나 평소랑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 일단은 약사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아, 이 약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하면은 부작용을 성분을 바꿔보거나 하면은 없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면 일단 한번 물어보세요.
음흠. 다들 건강하고 약사쌤도 건강하시고 저처럼 반려 부작용 없는 삶 정말 <laughs> 추천드립니다.
꼭 조심하세요. 반려 부작용 정말 위험합니다.
아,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반려 부작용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진짜로 너무 힘들어요.
음.
정말로 조심하세요. 예.
맞아, 맞아.
이와님 대단하신 거예요. 이걸 웃으면서 얘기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여러분들 반려 부작용과 반려약은 언제나 소중히 대해주세요.
예쁘게 대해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자랍니다.
어, 아이, 그 잘하면 안 되는 애들이에요.
<laughs> 아, 안 되나?
<laughs> 자, 반려 부작용은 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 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줄어듭니다. 줄어듭니다, 여러분.
그럼요.
음.
우리들의 사랑과 함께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음, 주기적으로 이제 챙겨 주시, 드시고, 아, 잘 관리해 주시고 하면은 줄어들 수 있다.
네.
예, 좋습니다.
네, 잘하지 않게끔 잘 관리해 주는 걸로.
예. <laughs> 맞네. 아이고, 넌 약사란 놈이 그냥, 아이고, 진짜.